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석입니다. 자, 썬더코어 오늘 보시게 되면 10원까지 고가를 찍었죠. 그래서 100%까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alt가 이제 하나 두 개씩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alt가 지금 한두 종목씩 상승률이 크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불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은 아닙니다. 왜냐? 비트가 잠잠하거든요. 비트는 지금 30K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언제 깨질지 모릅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alt도 조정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아직은 지켜주기 때문에 alt가 이렇게 하나둘씩 올라가는 추세긴 하지만 불장의 진입은 아직 아니다. 왜냐면 7월이기 때문에 12월까지 6개월 기간 남았습니다. 6개월 안에 강조하는 불장 반드시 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늦지 않았어요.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들 몇 개 몇 개 있으시죠? 뭐 5개, 10개, 20개 상관없어요. 개수는 중요한 게 아니다. 6개월 안에 여러분들 있는 지금 보여주신 종목들 반드시 탈출해야 된다. 그 탈출 제가 도와드린다 말씀드리면서 계좌가 정리가 돼야지 그 정리된 자금으로 매집주를 진입을 해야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계좌가 당연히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계좌 있는 보유 종목들 탈출이 되고 매집주로 수익 전환돼서 올 6개월 안에, 즉 12월 말까지는 플러스로 반드시 돌아서야 내년에 어려운 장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여유롭게 그리고 느긋하게 대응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있는 종목들 가지고 오세요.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종목은 메탈이지만 브리핑을 드립니다. 혹시 메탈 보여주신 분들 당연히 타점 말씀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야 되고, 그리고 썬더코어 지금 이런 데 사시면 안 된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썬더코어 갖고 있으면 다 들어오세요. 그리고 내가 미리 갖고 있었다면 들어오세요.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썬더코어를 매수했다는 게 아니에요. 가족방 분들은 썬더코어 안 했습니다. 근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런 거 급하게 사시는 분 너무나 많아요. 가족분들도 처음에 저한테 말씀 주시기 전에 이런 종목들 많이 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런 종목 할 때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썬더코어 갖고 있는 분들, 썬더코어 관심 있으신 분들 다 들어오시라 말씀드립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 010-2151-4019 문자 1번 보내만 놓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실 수 있게 문자로 가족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오셔서 썬더코어 매수가 비중 꼭 저한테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내일 전체적으로 썬더코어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중이시면 언제 빠지는 게 좋은지, 아니면 이럴 때 뭐 9원, 10원, 8원 이때 잡았다면 언제 탈출하는 게 좋을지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은 다르지만 똑같아요. 방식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브리핑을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제 걸 보고 탈출을 해요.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혼자서 직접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원활한 탈출이 된다? 안 된다? 이겁니다. 지금 시장이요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혼자 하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300분 이상 계시는 가족분들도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혼자서는 안 되거든. 그러니까 도움을 필요로 하는 거죠. 이분들은 제가 다 도와드릴 겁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겁니다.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한다 생각하고 타점 다 잡아드릴 거고 수익도 챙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썬더코어 그리고 오늘 반드시 조만간 키워드 매집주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가 있냐면 차트를 볼 때 예를 들면 지표가 많죠. 뭐 볼린저 밴드 아니면 뭐 이평선 그리고 RSI 등등 많은데 이거 여러분들 솔직히 안 봐도 됩니다. 중요한 건 하나 있습니다. 뭐냐? 재료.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어떤 재료를 숨기고 있는지 이걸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걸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왜냐? 여러분들이 검색할 때 해당 코인 검색하죠. 지금 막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는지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궁금해. 그래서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그 코인이 뭐 이러이러한 재료가 있더라. 이거 여러분들이 아는 순간 그 코인은 끝났어요. 이미 이런 구간에 진입한 세력들은 익절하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재료, 이 기사 여러분들께서 검색하기 전에 미리미리 알아둬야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저점에 잡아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못해요. 왜냐면 계속 말씀드리는데 검색하는 포토 사이트는 여러분들도 검색할 수 있지만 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잠자기 전에 새벽에 우연히 포착을 했더라도 그 기사를 쓰는 기자라든가 아니면 그 기자가 글을 쓸 올리는 그 순간에 누군가를 미리미리 봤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그 코인은 정보가 끝난 거죠. 누구한테나 노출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수익 보면 안 된다. 운이 좋게 한두 번 볼 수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계좌는 결국 뭐다? 마이너스다 라는 겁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릴 매집주 어떻게 하면 정보를 미리미리 볼 수 있는지 그 예시를 보여드리고 직접 지금 저희 가족방분들 수익 저한테 직접 인증해 주시거든요. 인증을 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확인하고 더 좋은 종목을 드립니다. 왜냐? 이미 이분들은요 계좌 진단 다 끝났어요. 지금 여러분들 10개, 20개 상관없습니다. 제가 다 잡아드린다 말씀드렸죠. 끝나고 나를 직접 따라와 주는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지 신뢰도로 바탕으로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계좌 인증 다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이어서 보시고 깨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집을 해야 수익을 보는구나. 아시겠죠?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매집주 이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집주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는데 중요한 건 제가 항상 강조하는 올해 2023년 3, 4분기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물론 단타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집주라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잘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현재 계좌 손실 그리고 수익까지 완벽하게 복구가 가능하다라는 설명을 드릴게요. 매집은요, 단타와 단기와는 보유 기간이 여유롭답니다. 최대 2, 3주를 보유하는데 그 이유로는 재료의 반영 시기, 즉 어떤 코인이 정말 좋은 호재가 있는데 그 호재가 시장에 공개가 안 됐죠. 그러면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재료가 나올 때, 즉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가 될 때 급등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때서야 매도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시장에 누구나 공개된 정보는 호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재료가 아닙니다. 그때 우리는 매도하면 수익 거둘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단타와 단기와는 다르게 비중을 많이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수익폭 확대를 위한 전략인데 단타와 단기는 특징이 뭐냐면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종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넣을 수 없어요. 하지만 매집주는요, 차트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재료와 호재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비중을 상대적으로 많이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매집주는 욕심을 충분히 부려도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좌의 수익을 늘리고 싶으시면 단타와 단기 물론 중요한데 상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항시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호에 1초마다 바로 반응이 가능하다면 상관이 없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나는 일을 하고 있거나 뭐 본업이 있거나 바쁠 경우는 매집주 하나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 계좌 수익 충분히 불어난다 라는 겁니다. 그쵸? 그냥 몇 가지 차트만 좀 보여드릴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미 알고 계시는 이 비트코인 캐시 계속해서 상승을 하다가 이제 조금 멈추는 상황이죠. 그리고 비트코인 SV도 보게 되면 마찬가지 거의 고점이 76,000원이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60,000원대입니다. 이 두 개 종목 이슈가 뭐였습니까? EDXM 거래소 상장 관련해서 뉴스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사실 추세가 죽은 건 아니에요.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요, 여러분들께서 보는 시기가 언제냐면 대부분 이럴 때일 겁니다. 한 6만원, 7만원대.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정말 빨리 보시면 30만원 초반대, 30만원대 이때일 겁니다. 근데 이때 보게 돼서 진입을 하게 되면 내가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를 거예요. 목표하는 수익률이 다르고 그리고 정확한 정보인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정보가 나오기 전에, 뉴스가 나오기 전에, 시장에 공개되기 전에 최소한 미리 이 정도에서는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수익률을 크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을 이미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제가 강조한 부분이 두 종목이죠. 비트코인 캐시와 SV. 제가 진입 언제 했습니까? 6월 21일, 20일날 진입했다는 거예요. 캐시랑 SV. 왜냐? EDXM 상장될 거 이미 알고 있었고 관련 종목이 두 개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도 상당히 밑에 있는 바닥에 있는 구간이었죠. 그래서 수익률이 90%, 100%, 70%, 60% 이렇게 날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보유기간 매도가 27일이니까 일주일이면 끝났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알고 있었으면 일주일 만에 90%, 100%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거고, 셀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6월 30일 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5일도 안 걸렸어요. 7월 4일 매도하고 수익률 41% 보이시죠? 비트코인 캐시 101% 수익 보신 분도 직접 저한테 계좌 인증해 주셨고, 다음에 이어서 보시게 되면 SV 48%, 캐시 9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다 인증해 주신 계좌입니다. 캐시 100%, SV 40%, 캐시 100%. 비트코인 캐시는 대부분 다 100%가 넘는 수익률을 챙기셨다라고 보시면 되고, 셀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45%, 44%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은요 뭐가 있냐면 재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그거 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알고 있죠? 저는요.
왜냐? 여러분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본업을 하고 있으니 바쁘니까. 그리고 정보를 이렇게 본다 쳐도 이게 진짜 맞는 정보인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이 안 될 거예요. 그거는 솔직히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계좌 수익을 내기가 참 힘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여주시는 계좌를 보면 알 수 있죠. 아, 저를 참 잘 믿고 잘 따라와 주시는구나 라는 거. 셀로도 보여드리면 마찬가지예요. 비슷합니다. 이런 구간이죠. 진입했을 때 여기죠. 상승 나오기 전에, 그리고 40% 익절하면서 마무리하는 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차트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것들은요, 뉴스에 노출되는 순간 끝납니다. 물론 단기적인 슈팅은 더 나올 수 있지만 그 슈팅이 오래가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계좌의 수익을 챙기려면 미리미리 사야 된다. 미리미리, 미리미리 아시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미리미리 사야 된다. 그래야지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다. 6월 21일 이때였거든요. 22, 20일 차트 어때요? 바닥이죠. 이거 누가 올라갈지 알겠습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 비트코인 캐시가 무슨 종목인지도 모르고 무슨 코인인지도 모르고 지금 어떤 호재, 어떤 재료를 갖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때 사야 돼. 그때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때 사야 수익 본다. 이때 사면 수익 못 본다. 그렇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은 6개월, 23년도 6개월에 제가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는데 불장의 수익률을 거두려면 매집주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단타를 못하겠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이 매집만큼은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거의 1400분 같이 계시죠? 여러분들도 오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그리고 매일매일 분석하는 종목 진단 같은 경우도 해드리고 있죠. 밴드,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많을 겁니다. 제가 전부 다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종목이 있거나 이 종목 정말 고민이다 라는 것들도 오셔서 말씀 주세요. 그럼 제가 시간이 되는 한 기술적으로 분석해드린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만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충분히 남들보다 같은 종목 갖고 있더라도 좋은 지점에 탈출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 아까 보여드린 비트코인 캐시와 SV, 셀로까지도 이렇게 수익 챙기면서 가는 겁니다. 내가 지금 있는 종목들이요, 언제 올랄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조언을 구해야죠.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남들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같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얘기도 하면서 뭐 같이 보유한 종목들 있으면 담소 나눠보고 이런 이런 재료가 있다더라 이런 거 나눠보고, 그래야지 투자를 좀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하는 거는 투자가 아니에요. 내가 직접 판단할 수 있는 근거와 확실하다면 가능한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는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로 문자 1번 답장만 주시면 제가 직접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라는 거고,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뭐 주소라든지 뒤에 나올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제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6개월 7월부터 12월까지 불장 오는데 이때 여러분들 계좌 손실 복구 못하거나 수익 못 챙기면 내년에 시장이 좋을지 안 좋을지 판단이 안 됩니다. 6개월만이라도 여러분들 오셔서 수익을 좀 챙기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매집주 간략히 마무리하고 남은 시간 프로그램 간략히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계속 보시면 됩니다. 바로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혹시나 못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수익 인증하는 화면입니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한 거고요. 보시게 되면 600만원 그리고 31% 수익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가족방 분들도 이미 잘 사용 중이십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제가 항상 우리 가족방 분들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욕심 부리지 말라 이겁니다. 수익은요, 복리로 차곡차곡 쌓아가시자 이건데, 보시면 수익률이 11%, 12%, 30% 이렇게 나오죠. 매집주 같은 경우는 100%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왜냐? 재료가 있으니까. 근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시장 시황 그리고 차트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도 하루 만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뭐 집에서 일을 하실 때 아니면 본업이 있으셔서 일을 보실 때 혹은 주무실 때, 이거는 제가 따로 굳이 신호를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은 켜놓기만 하셔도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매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일이 신호를 드리지만 이거는 신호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켜놓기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쌓인다 이런 겁니다. 이거 제가 당연히 가족방분들께 먼저 인증해 드렸고 배포했습니다. 무료로 설치해 드렸다 이건데, 오늘도 보시게 되면 말씀드리는 게 있죠. 프로그램 아침에 오자마자 그냥 켜놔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족방분들 이렇게 수익 챙기고 있죠. 뭐 6% 그리고 6%, 뭐 12%, 5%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공유해드리는 시황 보시면서 매집주 따라오시면 올 한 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지금 시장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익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볼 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혼자 하시면 수익이 안 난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혼자 해오셨다면, 그리고 제 영상을 지금 보신다면 솔직히 수익 나시는 분들은 안 보실 것 같아요. 좀 힘들어서, 내 계좌가 어려워서, 아니면 손실이 너무 커서 고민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이제는 혼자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그냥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만 놓으셔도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가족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이 방은 여러분들이 나가지만 않는다면 제가 올 한 해 6개월 남은 이 불장 오기 시작하면 제가 그동안 계좌 손실 보셨던 부분 수익까지 돌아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혼자 하실 때 부담 갖지 않게 수익을 좀 어떻게 챙길 수 있는지 교육 같은 것도 당연히 말씀드리니까 이제는 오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간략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